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주는 위대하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길 준비하시니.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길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길 준비하시니.
다시 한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길 준비하시니. 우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가리는 구름이 우리 인생을 적실 그 성령의 단비인 것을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위하여 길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우리 한 번 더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예루살렘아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인생 가운데 드리워지고 있는 구름과 같은 존재가 우리 인생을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고백하며 믿음으로 선포하며 그 뜻을 바라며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 가운데 어두운 것들이 있습니까? 하늘을 가리는 구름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까? 그런 인생의 모습이 있습니까? 하나님, 내 인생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비를 위하여 그때를 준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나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그 섭리가 있음을 믿음으로 보며 선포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사 내 마음의 문을 여시고 내 귀를 여시고 눈을 여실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성령의 은혜들과 말씀의 단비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도 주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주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오늘 드려지는 예배 위에 비를 준비하시는 주님, 그 비를 통하여 영적 갈급함이 해결되며 마른 마음밭이 촉촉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 우리의 영육이 탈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말씀 속에 풍요를 경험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부어주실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의 열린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어떤 은혜를 사모하며 예배의 자리에 나오셨습니까? 확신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은혜는 내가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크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믿음으로 예배하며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 따뜻하게 사랑으로 권면하고 또 격려하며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멀리 계신 분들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우리 계신 자리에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사도신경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능력이 되신 그 주님께 박수하며 예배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왕망하는 자,
주왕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간 같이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왕망하는 자,
주왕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 독수리 올라간 같이
온종일 달려도,
온종일 달려도 피곤치 않으리 저 하늘까지 오르리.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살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주 성령 임할 때,
주 성령 임할 때 내 영혼 자유의 길항에 영이 임하네.
할렐루야.
주 은혜 안에서 뛰노며 춤추리. 외양간 송아지같이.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주 앞에 살 때까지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다시 한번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우리 마음의 결단을 담아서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I will run to you. I will run with you.
주 앞에,
주 앞에 살 때까지 I will run to you.
주님을 향한 우리 열정과 주님을 향한 우리 믿음의 고백은 변치 않습니다. 그 믿음을 드리며 다시 한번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찬양하리. 아멘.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네,
하나님 그렇습니다. 지존자 되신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 나의,
예수 나의 첫사랑 되시는 내 첫사랑 지존자 되신 그리스도 예수 찬양하리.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다시 한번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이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우리 삶을 드리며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보좌 앞에,
보좌 앞에 나의 삶 향기로운 제사로 주께 드려지기 원하네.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다시 한번 오직 주만 바라보며,
오직 주만 바라보며 나의 삶을 드리네. 다른 길을 찾지 않으리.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온전한 열정과 나의 찬양 대신에 주의 길을 따라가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 주님께 우리 삶을 드리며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주님께 박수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을 빼앗기지 맙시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사랑을 빼앗기지 맙시다. 아멘. 그리고 괜찮으신 분들은 일어서서 끝까지 찬양하시고, 좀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은 앉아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다시 한번 주님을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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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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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좀 더 큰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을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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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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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호산나 호산나 어서 오소서. 우리 한 번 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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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변치 않도록 우리 마음을 드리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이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다시 한번 오직 예수 이름에,
오직 예수
능력 있네.
예수 이름에 치유 있네. 예수 이름에 권세 있네.
오직 예수 이름에,
예수 이름에 회복 있네. 예수 이름에 자유 있네. 예수 이름에 구원 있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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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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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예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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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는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이름을 구하며 기도합시다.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이 빠져 계시다면 그 예수님의 은혜가 채워질 수 있도록, 내 인생의 왕의 자리에 주님이 아니라 내가 앉아 있다면 그 자리에 주님께서 함께 계실 수 있도록, 오늘 이 시간 가운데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 시간 자유롭게 앉으셔서 기도하실 분들 앉아서 기도하시고, 서서 기도하실 분들 서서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 되시는 주님, 내가 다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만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다른 것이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이름, 치유의 이름, 자유와 권세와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 될 수 있도록, 내 삶 가운데 왕조에 앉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을 기다리며 나아갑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인생길로 인도하실 때에 우리 삶 가운데 만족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 영의 기쁨과 즐거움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즐거움 때문에 주님이 주께 주시고 우리 가운데 주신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 안에 욕심과 거짓된 것들이 채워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가운데 기름 부으실 때에 우리가 거기에 참된 만족과 즐거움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이제 한 번 더 기도하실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의 재확산을 막아주십시오. 신음하고 아파하는 모든 삶 가운데 주님 찾아와 주십시오. 이 땅의 전쟁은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만 이 땅 가운데 주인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남아있는 여름 성경학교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청년 선교국의 교육 선교 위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광림교회를 통하여서 이 시대 가운데 빛이 되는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십시오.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 민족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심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하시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여전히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과 아버지의 삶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이 땅 고치시고 이 땅 가운데 함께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떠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실패와 좌절과 어려움들은 떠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이 땅 가운데 있게 하여 모든 전세계 가운데 드리워지고 있는 잘못된 영들과 마귀 세력들은 다 굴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시는 주님, 끝까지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진행 중 여름 선교학교와 청년부들의 교육 선교회에 함께하여 주시사 끝까지 안전과 평안으로 지키시는 주의 놀라운 선교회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땀과 눈물이 생명의 열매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수고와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보내는 자라 부르심 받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께서 함께하심 가운데 성공할 수 있도록 모든 일정 가운데 기름 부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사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의 음성이 또렷하게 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밭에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